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첫 번째 그 세션을 맡은 카페이십사 비즈니스 성장팀의 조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모여주셨는데요. 좀 압도적이네요. <laughs> 일단 제가 발표할 주제는, 첫 번째 주제는 시작부터 글로벌까지 프로가 만드는 스마트 성장 로드맵입니다. 네, 저는 카페이십사에서 한 오랜 기간 근무하면서 감사하게도 이렇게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만나고 고객의 목소리를 최대한 서비스에 반영시키는 일들을 주로 해왔고요. 그 경험 덕분에 지금 이 좋은 서비스, 프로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고, 어, 그 서비스를 오늘 알리러 왔지만, 어, 오늘 이 시간이 저랑 함께 어려운 고민을 <laughs> 해결하고 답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라면서 준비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 이런 고민 많으시죠? 이런 고민 해결을 해드리려고 저희가 어, 운영대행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 아, 준비했는데요. 일단 고민들을 한번 볼게요. 할 일은 많고 시간은 부족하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늘어나는 판매 경로로 인해서 운영 부담 많이 크시죠? 그리고 브랜드 본질은 좀 잊혀지고 또 자사몰 업무에 당연히 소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해외 진출은 너무 하고 싶은데 <laughs> 약간 남의 일 같기도 하죠. 저는 카페이십사 직원이기 때문인지 몰라도 그 중에서도 여기 자사몰 운영이 너무 어렵다. 자사몰 운영은 끝없는 마라톤 같다. 반복 업무에 치이고 치인다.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냥 이 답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냥 저희가 뛰려고 하는 거죠. <laughs> 마라톤을. 그래서 자사몰 운영, 이 정주행을 카페이십사 프로가 해보고자 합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 프로 서비스를 지금 런칭했고요. 네, 프로 서비스를 좀 소개하기 전에 잘 아시겠지만 자사몰, 나의 브랜드몰과 외부 판매처를 좀 비교해서 좀 개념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사몰은 독립된 나의 매장이고 나의 얼굴을 보여주는 되게 유니크한 공간인데 조금 회원을 확보하기는 시간이 걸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회원이 확보되면 프로모션을 자유롭게도 할 수 있죠. 그리고 반면에 외부 채널은 좀 임시 매장 같지만 또 상품의 유입이 또 반응이 즉각 오죠. 근데 아쉽게도 이 회원은 제 건 아닙니다. 약간 마켓의 눈치도 보일 수 있는 상황이 오고요. 어, 그래서 뭐 자사몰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외부 판매 채널은 필수이고 잘 활용하시는데 이 브랜드가 성장하려면 이 자사몰, 내 집, 우리 집이 어, 시간을 키우는데 정말 대표님도 시간을 잘 쓰셔야 되거든요. 제대로 쓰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 시, 시간을 제대로 쓰도록 카페이십사 프로가 정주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카페이십사 프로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프로는 자사몰의 복잡한 운영을 대신 처리해서 카페이십사 시스템으로 더 잘 팔리는 환경을 만드는 운영대행 서비스입니다. 아, 이게 말이 좀 어렵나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전자기기들 좀 하나씩 있을 수도 있고 한데, 어, 식기세척기를 쓰는 이유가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해도 되지만 뭐 설거지를 맡겨가지고 잠깐 해방돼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듯이 프로한테 그렇게 반복된 운영 업무를 다 맡기시고 대표님이 하고 싶은 뭐 상품 기획도 있으실 거고 브레-, 뭐, 뭐 광고에 대한 분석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그냥 쉬실 수도 있죠. 좀 쉬어야지 <laughs> 다른 아이템을 구상하는 것처럼요. 그렇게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시간을 돌려주는 서비스라고 저는 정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배송은 택배사에 맡기듯 자사몰 운영 그냥 프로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확보된 시간은 브랜드 성장에 저는 정말 첫 걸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프로가 역, 프로가 뭐 정주행을 한다, 운영을 한다 했잖아요. 그, 그 첫 번째 역할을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일 단계는 쇼핑몰 구축인데 뭐 나는 이미 있는데 이럴 필요 없고 뭐 서-, 세컨 아이템을 또 런칭하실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주목해 보세요. 근데 일단 옆에 이 보시는 이 브랜드는 요즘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뭐 나전칠기, 자개공예 이런 브랜드를 판매하는 그 아이템을 판매하는 브랜드였는데요. 아쉽게도 자사몰은 없었고, 어, 스마트 스토어 운영으로도 지금 많이 벅찬 상황이었고요. 또 글로벌에서 많이 찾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카페이십사 프로는 어떻게 하냐면, 어, 그 스마트 스토어 링크만 있어도 그냥 바로 저희가 본인의 미래 자사몰을 이렇게 국문, 영문 뭐 이런 식으로 모바일까지 바로 스-, 디자인 스킨을 고를 시간도 줄여드려서 바로 스티커 사진기가 바로 짠 하고 출력되는 것처럼 나의 집이 출력되게 시작을 합니다. 상품이 없어도 돼요. 뭐 상품이 없으면 저희가 뭐 소싱이나 dropshipping 이런 거 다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품이 없어도 그냥 프로는 국내랑 뭐 이렇게 글로벌 어디든 구축을 정주행합니다. 좋지 않나요? <laughs> 네, 다음은 리뉴얼인데요. 리뉴얼은 사실 구축보다 시간도 많이 들고 또 더 오래 걸리기도 하지만 비용이 좀 많이 들죠. 하지만 구축했을 땐 괜찮은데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마음에 안 들고 그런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근데 프로, 그래서 프로는 리뉴얼도 진행을 하거든요. 실제 여기 옆에 보이는 브랜드는 프로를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한테 리뉴얼 요청을 했고요. 뭐 구체적인 뭐 시안은 주진 않으셨지만 프로가 이 브랜드의 조금 약점, 브랜드가 좀 안 보이네, 이런 가-, 강화할 지점들을 알아서 스스로, 어, 돌려서 이렇게 모델하우스처럼 리뉴얼의 시안을 몇 개를 주셨고요. 저희랑 비슷했어요. 이 브랜드 강조형 있잖아요. 이거를 좀 선택을 하셨고 마음에 들어 하셨고, 그래서 지금 열심히 리뉴얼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이전시를 통해서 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시안도 좀 비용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카페이십사 프로는 이렇게 최소 삼 개월 정도 걸리는 리뉴얼의 시간도 빠르게 완성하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뭐 여기서 끝, 끝은 아닙니다. 뭐 국내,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여기서의 자사몰은 국내만 보시면 안 돼요. 국내랑 글로벌 다 합쳐서 저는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국내 사이트가 있으면 언제 팔릴지 몰라도 사이트를 이렇게 영문, 일문 이렇게 알아서 번역해서 번역만 해주는 건 아니고요. 국내 상품 하나로 연동해서 최소한의 판매할 수 있는 세팅을 저희가 다 생성합니다. 글로벌 자체의 어떤 브랜딩을 알아서 하는 거고요. 당연히 사이트 만듭니다. 그리고 비투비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브랜딩 좀, 그, 좀 약할 수 있잖아요. 좀 소홀할 수 있죠. 어쩔 수 없이. 그런 것들도 어, 비투비 사이트도 브랜딩을 강화해서 조금 더 퀄리티 있게 이렇게 프로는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브랜딩 강화를 위해서 프로의 그 정주행은 알아서 할 수 있는 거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어, 좀 이, 여기서 보면 좀 한숨이 나오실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프로 역할에서는 좀 핵심이고 가장 많이 가는 상품 관련된 모든 것입니다. 뭐 다 아시겠지만 상품 등록하면 상세해야 되고 진열, 그리고 에스이오 되게 중요하잖아요. 상품, 뭐 사이트, 뭐 게시판 설정만 끝나진 않고 뭐 최적화도 해야 되고요. 판매 채널에 판매하시는 것도 에스이오에 맞게 최적화도 프로는 정주행으로 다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에스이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설정만 하는 건 아니에요. 검색 엔진 평가 기준에서 저희 프로는 상위 일 퍼센트에 도달하기 위해서 아예 성능을 이렇게 구조를 맞춰놨기 때문에 광고를 열심히 하실 순간에도, 잠깐 광고를 중, 중단하실 순간에도 자연유입이 계속 들어오도록 돌아갑니다. 네. 상품은 여기서 끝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 <laughs> 어, 상품 제작 페이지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신상품 뭐 물론이고 뭐 기존 상품도 다 됩니다. 이렇게 휴대폰으로 촬영한 건데요. 뭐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뭐 여러 장 있으면 더 좋지만 이 상품에 촬영된 하-, 이미지를 프로한테 상품 상세 제작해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요청하시면 본인이 알아서 이제 비어있는 공간에 tone and manner를 이렇게 만들어서 필수 정보도 채워주고요. 그리고 계속 말씀드릴 건데 국문, 일문, 영문 이런 식으로 어, 그 알아서 자기가 생성해서 글로벌에서도 언제 팔릴지 모르기 때문에 즉시 생성을 합니다. 네. 그럼, 어, <laughs> 영상이 바로 나왔네요. 한번 보시죠.
네. 어, 저희 카페 이십사 홈페이지에서도 보실 수도 있지만 오늘 행사를 위해서 조금 더 그 만들어 왔고요. 어, 영상이 <laughs> 제가 얘기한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네요. 지금부터는 뭐 이렇게 상품을 요청해, 뭐 리뉴얼을 요청해 이렇게 요청이 없이도 카페24 프로가 본인이 알아서 스스로 하는 역할들을 좀 소개해 볼게요. 뭐, 뭐 많이 아시겠지만 운영자가 직접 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페이지를 어, 디자인을 지대, 직접 그 최적화해서 자동 개선도 해주고요. 상품 탐색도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중요한 공지사항이라든지 배송 안내도 자동으로 해드리고 가장 중요한 모바일 속도 개선도 프로는 알아서 진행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진행하는 이유들은 어, 고객들이 왔을 때 오래 머물 수 있는 쇼핑의 경험을 제공하려고 하는 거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잠깐 빠져서요. 네. 네, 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런 작업들은 고객이 오래 머무는 쇼핑 경험도 하는 거지만 에스이오 최적화를 위해서도 사실은 계속 이십사 시간 돌아가야 되거든요. 저희 카페24 프로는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최적화를 열심히 진행합니다. 네. 사실 이렇게 오, 오래 머물러 있으면 뭐합니까? 구매를 하는 게 좋은 거잖아요. 프로는 데이터 기반으로 고객들에게 맞춤형 그 정주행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신규 고객에게는 웰컴 쿠폰을 주고 또 장바구니만 담고 떠난 고객들한테는 리마인드 메시지를 드립니다. 또 재구매 고객들에게는 맞춤 혜택 자동도 발송하고요. 또 가입 페이지, 결제 페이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적화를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매 전환율이라든지 재구매율도 함께 올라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네, 일단 자사몰의 큰 강점은 제가 아까 앞에서 프로모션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프로모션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손이 좀 많이 가요. 이렇게 내 브랜드에 맞게 배너도 만드셔야 되고 또 카페 이십사 admin의 설정도 하셔야 되고 또 설정에선 끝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리마인드 쿠폰 타겟팅 메시지도 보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도 이제 프로모션도 정주행하는데 이게 실행 전까지를 하는 거고요. 대표님들이나 운영자분들은 이거 승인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오히려 내가 프로모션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라고 한다면 어, 프로한테 프로모션 진행해줘 이렇게 요청을 한다면 버튼만 누른다면 이 프로모션도 손쉽게 내가 하고 싶을 때, 때로는 마켓과 좀 겹칠 때 고민 많으시잖아요. 마켓과 조금 더 다른 컨셉으로 자사몰 유입을 높이기 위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잊지 않으셨죠? 자사몰만 얘기하지만 판매 채널, 차, 채널도 되게 중요하고 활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필수이기도 합니다. 이제 프로는 이렇게 뭐 쿠팡, 스마트 스토어, 뭐 라쿠텐 해외도 그런 주요 마켓의 상품을 자동으로 자, 연동을 하고 각 채널별의 이미지를 뭐 키워드라든지 태그까지 최적화해서 어, 상위 일 퍼센트의 그 수준에 맞게끔 성능을 알아서 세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내 상품을 어디에 올려도 쉽, 어, 상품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계속 정주행을 하는 거죠. 네, 어느덧 이렇게 핵심 역할만 뿌리다 보니까 마지막인데요. 저는 사실 역할보다는 여기 이 자, 어, 내용은 프로의 정말 강점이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이 모든 과정들이 카페, 어, 카페이십사 시스템 안에서 하나로 되게 유기적으로 돌아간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이고, 사이트, 상품, 최적화, 마켓 이런 것들은 실시간으로 하나로 다 움직이는데 이렇게 해야지 프로도 되게 최적화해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고요. 이런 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일을 더 역할을 더 많이 줘야 되잖아요. 멈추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또 효율적으로 잘 써야지 이 프로도 더 많은 일을 합니다. 그래서 대표님들이나 운영자님들은 브랜드의 본질, 내가 지금 놓치고 있는 거, 아까처럼 반복된 업무에 대해서는 프로한테 그냥 맡기시고 내가 해야 되는 매출 고민도 시간이 있어야 되지 하는 거 아닐까요? 뭐가 문제인 건지, 뭐 광고를 분석하든 뭐든 뭔가 이런 것들은 시간이 있어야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시간을 잡아먹는 운영의 업무는 저희 카페이십사 프로가 하니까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뭐 출장도 휴가도 뭐 운영자님 편하게 <laughs> 다녀오실 수 있도록 나의 집을 그리고 나의 마켓 등등을 프로의 운영은 모든 과정을 본인이 알아서 이십사 시간 정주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러면 뭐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어떤 몰들이 쓰고 어떤 성과가 있었냐. 프로에 적용하고 나서의 어, 시간을 확보해서 브랜드가 어떻게 성장했는지 한 세 가지, 세 개 브랜드로 짧게 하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브랜드는 그 전통차를 파는 슈퍼프레소라는 업체, 어, 브랜드 있는데 프로로 도입하기 전에는 좀 비슷한 경험도 하고 있으시거나 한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상품 자사몰에 하나 올리면 쿠팡에 올리고 실버가에 올리고 주문 하나하나씩 수집하고. 근데 이제 비-, 브랜드 인지도는 낮으니까 마케팅도 막 직접 하다 보면 실무자의 일은 그냥 하루가 다 가죠. 어떻게 보면 운영이 되게 눈덩이가 그 커지기 때문에 고객에 대한 어떤 관리 분석이 좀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어, 프로를 도입하고 나서 일단 상품 한 번으로 모든 채널들을 다 그 자동으로 반영되게 해드렸고, 그리고 당연히 주문 수집이라든지 재고라든지 이런 것들도 그냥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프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채널 운영을 줄이니까 시간이 좀 확보가 되니 그동안 소홀했던 씨알엠 고객관리 마케팅을 좀 집중을 하면서 구매 전환율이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두 번째는 어, 프리미엄 주방 브랜드 해리터라는 브랜드인데 어, 제품이 워낙 좀 개성도 있고 마케팅을 좀 잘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에는 좀 빠르게 입소문이 나면서 성장하고 있었는데 사실 이 브랜드는 처음부터 뭐 싱가포르, 미국 뭐 또 되게 다양한 글로벌 진출을 꿈꿨는데 어, 글로벌의 진출은 구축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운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실의 벽은 정말 높아, 높기도 합니다. 높, 높은 상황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프로를 도입한 뒤에 글로벌 사이트도 이제 만들고 어떻게 보면 프로를 좀 글로벌 때문에 그 선택한 이유라고 하셨는데 국내 상품 하나로 어, 해외몰 자동 반영되고 번역되고 씨에스 같은 이런 해외 고객 응대도 저희가 제공하는 것들로 효율을 해가지고 뭐 그 글로벌 시장에 좀 지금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은 이미 지금 진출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어, 내년에는 뭐 일본이라든지 싱가포르에도 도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프로를 통해서 글로벌로 확장한 아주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 네. 음, 마지막 사례는 코스메틱 미라클 뮤즈라고 해요. 그 프로를 사용하는 고객인데 제품 개발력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잘 되어 있어서 최근에는 기사를 보니까 백화점에도 막 입점하고 있었는데 되게 좋은 상황이지만 이 좋은 것도 <laughs> 잠시 약간 주문이 워낙 갑자기 좀 급증하면 뭐 재고라든지 씨에스라든지 좀 감당이 안 되고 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되게 중요한 시기거든요. 그럴 때 정말 다시 원점이 될까 봐 많이 두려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운영대행을 막 그 찾고 있던 그 찰나에 어 그때 그 카페이십사를 프로에 그냥 운영을 다 맡겨서 본인 그 내부에서 정리해야 되는 어떤 씨에스 재고 같은 채널들을 막 정비해서 그러니까 내부 체질 개선을 좀 하면서 정말 하고 싶었던 거는 이분들은 사실 이커머스의 경험은 없었고요. 운영 그 연구 개발만 하시는 분들만 되어 있었다고 해요. 직원분들이. 그래서 연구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고 그 본인들이 정말 하고 싶 운영 걱정은 다 떨고 어, 그 걱정이 없는 상태로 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글로벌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 사례가 좀 많은데 저희 홈페이지 보면은 프로 홈페이지에 많은 사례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프로에 대한 어떤 신청 절차 잠깐 얘기하고 마무리 멘트하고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프로 신청은 좀 간단해요. 그러니까 큐알코드 찍고 앱 설치한 다음에 여기에 이제 가입하라고 나오면 가입을 간단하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계정이 있으시면 이제 그냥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쇼핑몰을 쫙 만들어서 프로 신청하라는 저 버튼 나오면 지금 제가 말한 프로 신청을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끝납니다. 네, 버튼만 누르면 되고요. 네, 사실 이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여, 그 여기가 마무리인데요. 뭐 여러 가지 그 얘기를 했지만 자사몰 운영은 그냥 프로로 정주행한다. 이것만 기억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들이 가고 싶은 방향은 정해주시고 혹은 방향이 좀 필요하시면 저희, 저, 저희가 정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 길을 완주하는 어떤 그 속도와 책임은 프로가 질 테니까 지금 마침 선택할 고민도 줄여드리려고 삼 개월 무료 체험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 기회를 정말 좀 놓치지 않고 체험, 체험에서 끝나지 않을 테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좀 치-, 신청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앞에 브랜드 드-, 드렸던 사례가 저는 남의 얘기가 아니라 여기 계신 분들이 다음에 주인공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기대합니다. 네, 그럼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